일단 그 유튜버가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여러분들한테 어, 내 강, 저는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제가 강의를 했는데 강의가 그냥 날아가면 아까워. 그러니까 그날그날 컨디션이 있잖아, 나도. 근데 어떤 날은 컨디션이 좋아서 강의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 안 찍어놨어. 그러면 그거 다시 쓸 수가 없죠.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그 강의를 다른 방 가서 틀어주거나 그러진 않겠지. 근데 이제 좀 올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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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나름대로 쓸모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혹시 모릅니까? 제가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지.
오.
<laughs> 개인적인 소망입니다. 개인적인 소망.
선생님도 하나 받은 거 있잖아요.
어?
김블루.
김블루? 그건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은 게 아니라 김블루 씨가 모니터링 하다가 그 자기가 그 소재로 쓰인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그렇게 하신 것 같던데. 그거는 어떤 알고리즘의 선택이 아니야. 김블루 팬들이 와서 본 거지.
어땠어요, 그때?
김블루가 누구예요?
진짜 게임 유튜버.
게임 유튜버라고?
여기
배틀그라운드 했던 게임 유튜버인데 나도 잘 몰라.
요즘 뭐해요?
관심 없어요.
인정.
그때는 원래 그때는 무슨 이야기 했냐면 그 당시에 김블루 이야기할 때는 Draw My Life를 그 당시에 유튜버들이 많이 했거든요. 되게 많이 했어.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렇게 쭉 그리는 이야기였는데 이 이야기를 한 사람, 그러니까 이 자기 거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한 사람이 많진 않았고 김블루랑 김블루 여자친구도 Draw My Life를 찍어가지고 올려놓아서 여자친구분 것도 보고 김블루 것도 보고 막 다, 수많은 사람들 걸 보다가 어! 어떻게 알아요?
완전 옛날이에요, 그거 진짜.
그 제, 제 기억이 안 나요. 그 근데 하여튼 그 이거는 왜 했냐면 그 자, 자기소개서 키워드로 설명할 때 그때 했던 거고, 오늘 원래는 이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은 할 이야기가 있어. 근데 이 이야기를 사실 왜 하게 됐냐면 우리 그 현우진 선생님께서 현우진 선생님께서 방학 때 뭐 해야 하느냐를 예전에 찍어두신 게 있었거든. 근데 이걸 보고 그때 나도 고민을 해서 아, 나도 방학 때 애들한테 뭐 하라고 이야기해야 되겠다. 한 번은 해야, 해야 되겠다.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이거 특별히 수정하지 않는 이상 계속 올라가 있을 겁니다. 여름방학 때랑 겨울방학 때 다를 거니까. 근데 일단 오늘 우리는 고이니까 고이, 고이 여름방학.
아, 물론 여기에 전제가 몇 가지 있어. 그 어제 제 친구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 새 집에 놀러 왔어요. 그 친구가, 그 편집하는 친구가, 편집 일을 하는 친구가 집에 놀러 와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그, 어, 제가 어떤 피드백을 하지 않아도 할 사람들은 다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게 이제 주말에 공부하는 거에 대한 거였는데, 주말에 공부를 해야 하느냐, 주말에 시간을 포기하고 해야 되느냐, 아니면 주말에 놀아야 되느냐를 택일하는 상황에서 하는 애들은 포기하고 공부를 하고, 그런 거에 대해 필요성을 잘 모르고 좀 게으르면 안 할 것이다. 나는 안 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공부를 잘하다 보면은 누구한테 막 떠벌리면서 나 오늘 이거 했어, 했어, 했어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그냥 한다는 거야. 그 친구 말이 그래. 그 어제 그 친구랑 한계령 이야기했고, 그 친구도 한계령을 기억해. 십 년 전의 일인데. 관촌수필 이야기도 기억해. 그 다음에 뭐 무진기행 기억하는 거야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뭐 저한테 어떤 잔소리를 듣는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지거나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안 돼. 나는 어떻게 그런 해결책이 아니야. 마음이 편해지려면 사실 여러분들이 본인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도 알아. 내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바뀌지 않아. 스스로 마음 먹어서 바꾸지 않는 이상 바뀌지 않아. 절대 바뀌지 않아. 내가 어떻게 바꿔? 그러나, 그러나 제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 어, 그럼 여러분들이 바, 스스로 바뀔 가능성이 제로냐? 나는 그건 아니라고 보는 거야. 왜냐면 이미 매체에, 미디어에 바뀐 사례들이 너무 많으니까. 뭐 박은빈 씨 요즘 그분도, 그분 예전 인간극장에 나왔잖아. 난 그거 영상 박은빈 씨가 지금 뜨기 전에 봤었거든요. 그 사람 공부 되게 열심히 했어. 근데 그 사람이 공부를 되게 왜 열심히 했냐고 그 사람이 그때 이야기를 했냐면, 배우 생활 하기 전에 이제 공부를 지금 시기에 할 수 있는데 지금 시기가 지나면 이제 또 공부를 못 하는데 그게 아까울 것 같다는 거야. 지금 공부를 안 하면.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단 말이지. 어, 근데 뭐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럼 요즘 시대에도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느냐? 저는 절대 그건 아니라고 몇 차례 이야기했습니다. 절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은데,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되는지는 봐야 되는 것 같아. 내가 말하는 삶을 위해서 투자한다는 시간은 어떤 개념이냐면, 카페 가고 뭐 친구들이랑 떠들고 이런 게 투자하는 시간은 아닌 것 같아. 그런 시간은 내 삶에 투자하는 시간이라고 보기보다는 내가 회복하기 위한 시간들이지. 내가 나를 좀 되찾기 위한 시간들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나 어, 그 시간이 더 많아서는 안 돼. 그 시간이 더 많아서는 바뀌지 않아요. 현재의 삶이. 현재의 삶에서 개선되긴 힘들어. 현재의 삶에서 내가 개선을 하려면 내가 현재의 삶과 다르게 내가 목표로 하는 삶과 관련된 시간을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상은 써야 돼. 사십 시간 이상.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상이라고 해봐야 하루에 다섯 시간이야. 최소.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야. 그 정도는 써야죠. 아니면 오 일 동안 여덟 시간씩 쓰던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일단은 이 여름방학에 수능 공부하는 분들은 뭐 해야 되냐면 일. 선택 과목 결정하셔야죠. 이제는. 수능 과목 이제 설-, 선택 과목은 결정해야지. 어, 이렇게 두 개 있잖아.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어, 뭘 해도 상관이 없어. 이거 두 개 중에 고민하는 건 한 개 틀리는 사람들이 고민해야 돼요. 한 개 틀리거나 다 맞는 사람들이 고민해야 돼. 근데 고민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나는 언어와 매체를 잘 못해. 나 문법을 잘 못하는데 화법과 작문은 잘 풀어요. 그런데 화법과 작문을 하고 싶지가 않아. 이런 사람들이 보통 고민을 하겠지. 잘하는 게 있고 싫어하는 게 있고 이런 상황일 때. 저는 그럴 때는 어 그냥 본인의 평소 선택하는 경향을 좀 봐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사람들을 예로 들면 어제 뭐 롤에 새 캐릭터가 나왔다고 친구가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새 캐릭터가 나오면 새 캐릭터를 대부분 잘 못해요. 숙련도가 떨어져서. 숙련도가 떨어져서 새 캐릭터를 잘 못해. 또 예를 들면 그 이건 이제 제가 그 수많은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 새로운 화장품이 나오면 새로운 화장품을 막 사가지고 오거든요. 잘 못 써요. 처음 쓸 때. 익숙하지가 않아. 그 뭐 붓펜을 하나 샀다고 해봐. 그, 그 펜으로 선을 그리는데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잘 안 돼. 그런데도 어, 새로운 아이템들을 자꾸 사는 사람들이 있어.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냥 새로운 걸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있을 거야. 새로운 거 하고 싶으면 그냥 새로운 거 하면 돼요. 내가 잘하는 거 말고. 근데 여러분들이 평소 선택을 할 때, 아, 나는 잘하는 걸 좀 더 많이 골랐던 것 같다. 나는 익숙했던 걸 많이 골랐던 것 같다라고 결론이 나면 익숙한 걸 고르셔야 된다는 거야.
지금 여름방학에 골라야 돼. 골라서 뭐 해야 되냐면 이거 가지고 수능 완성 풀어봐야 돼. 이제 고삼이잖아. 오백 일 안 남았잖아. 오백 일 남았나? 칠월,
오백이 안 남았어요.
팔월, 구월, 시월, 십월, 오백 일 안 남았네. 오백 일 안 남았어요. 오백 일 안 남았으면 일 년 남기 전에 수능 완성 한 번은 풀어야죠. 수능 완성 왜 내가 풀라고 하냐면 이거 선택 과목이랑 공통이 섞여 있어. 선택 하나, 공통 둘 이렇게 섞여 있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언매를 볼 거면 언매가 들어있는 수능 완성을 사서 푸시고 내가 화작을 할 거면 화작이 있는 수능 완성을 사서 푸세요. 그래봐야 삼백 페이지야. 근데 어 제가 한번 기억을 해보면 수학 문제지를 풀었던 총량이 국어 문제를 풀었던 총량보다 적었거든요. 아니구나. 더 많았구나. 더 많았네. 근데 지금은 더 많을 거야. 왜냐면 수원, 수투, 그 다음에 뭐 미적을 하든 기하를 하든 확통을 하든 또 한 권까지 풀어야 되니까 최소 세 영역에 대한 기초 하나, 심화 하나 이렇게만 풀어도 여섯 권이잖아. 여섯 권을 풀어내야 돼. 여섯 권을 풀어야 삼 등급 정도가 나와. 근데 일 등급을 목표로 하면 여섯 권이 뭐예요? 뭐 삼 년 동안 하면 한 열 권 넘게도 풀겠죠. 국어도 어느 정도는 풀어내야만 해. 근데 그 첫 번째가 일단 지금 단계에서 할 수 있는 건 수능 완성 사서 푸는 게 싸게 먹혀요. 교재가 싸. 교재가 싸니까 싸게 먹혀요. 수능 완성을 나는 풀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야. 수능 완성 말고 그러면은 어떤 대안이 있냐면 그 평가원 기출된 뭐 문학 작품들, 독서 텍스트들 풀지 말고 읽기라도 했으면 좋겠어. 내가 말하는 읽는다는 건 그 내용 그냥 한번 쭉 파악해보고 찾아보고만 해도 돼. 문제 안 풀어도 돼. 문제 푸는 건 그 다음일 수도 있어. 왜냐면 배경 지식이 너무 부족해서. 이거를 저는 현재 이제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수능 완성이나 평가원 기출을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하냐면 삼십일 일에 팔월 삼십일 일이야. 이때 학력평가 봐요. 이때 학력평가, 이때 모의고사야. 어, 이게 왜 벌레? 고삼도 이때 봐. 고삼도 이때 보거든? 어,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고이 거 시험은 좀 못 봐도 된다고 보는데 고삼 거 시험은 구월치는 무조건 봐봐야 돼. 내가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모르는지 다 점검할 수 있어요. 수능 되기 전에, 일 년 시작하기 전에 다 점검할 수 있어. 탐구도 다 점검할 수 있어.
지금 뭐, 뭐 나, 나는 지구과학을 수능 때까지 끌고 가겠다 이런 애들은 구월에 이 팔월 삼십일일, 팔월 맞, 왜 벌레가 자꾸 날아? 팔월 삼십일일에 봐야 돼. 야, 씨, 가라 제발. <laughs> 왜? 어쨌든 이 모의고사, 모의고사가 팔월 삼십일일에 있으니까 이건 나는 꼭 봐야 된다고 보는 거야. 이거만큼 여러분들 실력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 어, 근데 이건 수능 볼 사람들에 해당하는 거고 나는 수능을 안 보겠다도 있잖아. 수능을 안 봐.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일주일에 사십 시간 이상은 자기 진로랑 관련된 활동 해야 돼. 사십 시간 이상 해야 돼. 방학 때니까. 방학 때는 사십 시간 이상 할 수 있으니까. 어, 뭐 음악을 하겠다. 그러면 음악을 사십 시간 이상 연습해야 돼. 그 에릭 사티라는 피아니스트가 있습니다. 에릭 사티라는 피아니스트. 에릭 사티라는 피아니스트가 하루에 열네 시간씩 연습했어요. 열네 시간. 근데 사람들은 에릭 사티한테 뭐라고 했냐면 천재라고 했어. 그 뭐 노력 천재라고도 해야 되나? 근데 열네 시간씩 연습한 사람을 두고 우리가 천재라고 하지는 않거든, 보통. 그냥 불현듯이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두고서 천재라고 한다고. 근데 열네 시간씩 연습한 사람들의 결과만 보는 거야, 사람들이. 그러니까 천재처럼 여겨지는 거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악을 하거나 미술을 하거나 이럴 거면은 방학 동안에 필요한 시간을 빼고 나머지는 다 진짜 미술하고 음악만 해야 해. 뭐 놀 시간 없어요. 어떻게 놀아? 그래야, 그래야 해볼만 해요. 근데 이제 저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제가 그런 이야기를 자꾸 물어보거든. 그러면 지금 놀 수 있는 시간 다 포기할 수 있냐고. 못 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권하지 않는 거예요. 미술 음악 한다고 갑자기 이야기하면 좀 권하지 못하는 게 냉정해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이제 뭐 수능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거 이 두 개를 하고 나서 세 번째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평소에 좀 수능 시간표대로 살 필요가 있어요. 수능 시간표대로. 최소 여덟 시에는 어딘가에 들어가서 공부할 준비를 하고, 왜냐면 수능 당일에 우리가 여덟 시 이십 분까지인가 입실이긴 한데 진짜 이십 분 맞춰서 들어가면 안 되잖아. 왜 안 되는 줄 알아? 들어갔는데 의자 높이가 안 맞아, 나랑. 못 고쳐, 거기서. 여분이 잘 없어. 그래서 일찍 간 사람들은 가자마자 뭐 하냐면 내 몸과 내 책상과 내 팔의 크기에 맞는 책상과 의자를 찾아서 바꿔.
바꾼다고 의자 같은 건 바꾼다고. 의자는 바꿔도 되니까 책상에는 스티커가 붙여져 있으니까 책상은 못 바꾸는데 의자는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일찍 가서 의자부터 바꿔야 돼. 근데 이십 분에 들어간다? 나는 남는 의자 쓰는 거지. 나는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근데 선생님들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럴까? 한 시간만 앉아 있는 것도 아니고 하루 종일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의자도 내가 괜찮은 의자를 찾아야 돼. 그래서 이십 분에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여덟 시에 들어가라는 거야. 어딘가에는. 어딘가에는 여덟 시에 들어가서 공부 준비를 해서 여덟 시부터는 시작해야 돼. 그래서 이때부터 이 시간표대로 하고 최소한, 최소한 이 독서실에서 나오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빼고는 독서실이든 뭐 도서관이든 집이든 공부에 처음 쉬는 시간을 여섯 시로 잡아야 돼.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아니면 한 다섯 시 반. 이때까지는 뭐 내가 아무리 공부가 안 돼도 공부해야 돼. 중간에 십 분씩 쉬는 거 빼고 점심시간에 쉬는 거 빼고는 공부해야 돼. 그렇게 해서 내가 한번 이 루틴에 몸을 맞춰봐야 돼. 이거 안 되면 수능 때도 잘 안 돼. 수능 때도 잠 올 거야. 물론 이거 지금 왜 하는, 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는, 수능 일 년이나 남았는데, 어, 그럼 선생님들 지금 공부를 왜 하는 거죠? 수능이 일 년도 더 남았는데? 일 년 남은 시점에서 그냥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게 안 되잖아. 안 되니까 지금 하라는 거야. 지금. 이거 하고 이러고 나서 십일월에, 십일월에 수능 문제가 나오면 그 주에 문제를 싹 다 뽑아, 뽑아가지고 풀어야 돼. 그 주에 바로. 그 주 주말에 바로 하루 날 잡고 풀어야 돼. 그것까지가 여러분들이 방학 때 제가 권장하는 일이에요. 방학 때부터 한 십일월까지. 그렇게 하면 십일월까지가 시간이 금방 가. 중간중간에 뭐 수행평가도 있겠죠. 학교 수업도 있겠지. 바쁠 겁니다. 무지하게. 바쁘겠지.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미 이 레이스에 들어온 이상 바쁜 삶을 이겨내는 게 승자예요. 못 이겨내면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수능 시험 정도는 매우 쉬운 레이스라고 생각해. 단순하거든. 주위에 유혹도 없어요. 근데 대학을 가고 나서 이제 레이스를 시작하려고 하면 유혹이 많아요. 유혹이 많아. 선생님들, 그 우리 여기 가까운 대학 말고 광주에는 대학들 좀 더 많잖아. 광주의 대학들 가서 시험 기간이 아니지. 요즘 같은 때에 도서관에 한번 가봐. 도서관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 책상에 앉, 그 의자에 앉아서 뭐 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공부를 하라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오래 앉아있지 못해요. 뭐 알바 때문일 수도 있겠지. 근데 진짜 오래 앉아있지 못해요. 어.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삶을 반복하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방학 때 웬만하면 그래서 약간 조금 본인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조여가지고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고, 음, 어제 이제 몇 학생이 찾아왔습니다. 몇 학생이 찾아와서 그 독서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고 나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일단 독서는 우리가 다음 학기에 독서할 거잖아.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크게 두 가지. 여러분들이 많이 피곤한가 봐요. 그 하나는 글 구조, 다른 하나는 배경 지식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글 구조랑 배경 지식. 글 구조도 배경 지식이지. 왜냐면 어, 글 구조도 너무 많이 읽고 나면은 글 구조가 다 머릿속에 보이거든. 배경 지식은 어떤 배경 지식 이야기하는 거냐면 내용적인 배경 지식들 이야기합니다. 어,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아까 이제 제가 그 저, 저 짐벌 설명하다가 물어봤거든. calibration에 대해서 물어봤어. 근데 calibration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잖아. 이런 것들도 일종의 배경 지식입니다. 일상 속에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배경 지식으로 존재하는데 그 대부분의 것들이 시험에 나오니까 알아봐야 된다고 나는 권장을 한다는 거야.